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4년 1월 26일 1월의 마지막 주 금요 예상 인사를 드립니다. 방송에 앞서서 먼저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laughs> 지난주에 구독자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꼭 구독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1경주부터 한번 그럼 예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축이 있죠. 뭐. 인기마 안에서 끝날 거예요. 인기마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있는 경주고, 이 승리 파티란 마필이 지난주 일요일날 들어왔습니다. 물론 선행 나선 게 주요했습니다만 승리 파티가 들어왔고, 이 그랜드 체이서란 마필이 일요일날 아마 1경주에 강추일 거예요 아마. 이 두 번 뛰어가지고 별 차이가 없었고, 그리고 직전 경주는 선두권 경합이라면 이번에는 그냥 단독 선행 나설 수 있는 조건인 만큼 뭐 3번의 우세가 어느 정도 예상되고, 나머지 마필들 복병보다는 인기만 안에서 끝낼 가능성이 높은 1경주입니다. 2경주입니다. 이건 배당만 나오면 한번 승부 걸어보고 싶은 경주인데요. 세 마리가 일단 팔리죠. 2번, 5번, 7번. 특히 5번 같은 경우는 직전에 김혜선 기수 운주 투하트라는 축에 붙여가지고 홀짝 게임이었죠. 7이냐 8이냐. 물론 저도 8쪽을 걸었는데 이건 심정적으로 안 간 거 맞죠? 13초 6도 끊었던 그런 말인데, 물론 약간의 주행 불량기가 있다고 합니다만 맨 뒤에 있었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김혜선이가 <laughs> 지금 2번으로 가 있습니다. 2번으로 가 있는데 이게 골 때리게 됐어요. 자기의 어떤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2가 들어와줘야 됩니다. 만약에 5가 들어오면은 자기가 잘못한 걸 안 간 거잖아요. 골 때리게 돼버렸는데, 어쨌거나 머제스틱 댄서라는 마필이 있고, 여기 원더풀 피오입니다. 제가 볼 땐 얘가 대가리예요. 말이 얇죠. 체중 좀 불었으면 좋겠는데, 직전에 외측 기댐을 하면서 외곽을 크게 돌고도 거의 입상할 뻔했던 말입니다. 뭐 기록을 감안하고 또 거리를 감안하면 뭐 부러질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이 나름 사연 있는 <laughs> 2번, 5번보다는 제가 볼 땐 7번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19자 같은 경우는 배당판에 어느 정도 가는지 안 가는지 <laughs> 보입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선 7이 선행 나서가 한 바퀴 돌 것 같아요. 솔직히. 배당만 괜찮다면 한번 승부 걸어보고 싶은 경주입니다. 3경주입니다. 승부처 경주로 붙겠습니다. 고만고만한 말들의 편성입니다. 1번말 레버 기브업. 직전 백판이었습니다. 거의 백판이었던 말이 뜬금포로 들어오면서 90배를 터뜨렸는데 이번에 1번이에요. 여건 자체는 다른 말에 비해서 좋죠. 근데 거리가 이제 1600이라는 부분이 어떤 변수인데 나머지 마필들은 어떤 기복에 부진마 1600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선행이 장땡이거든요. 샤이닝 모닝이란 마필이 선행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행 가능성이 있는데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1200도 간당간당 겨우 버티는 정도라서 물론 뭐 경주를 굉장히 느리게 이끌겠습니다만 얘는 버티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승부의 축은 크리스톨 시에라입니다. 매번 늦발합니다. 늦발, 늦발, 늦발. 늦발도 아쉬운데 전구간 내측 기대. 주행도 불량이에요. 주행도 불량한데 제가 그래도 얘를 놓고 승부를 걸어야 되겠다 마음먹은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빠른 말이 없어요. 이건 뭐 거의 뭐 줄서기처럼 이제 경주 굉장히 느리게 갈 것이고 결국 직선 한타 싸움이에요. 직선 한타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농후한데 한타에서는 얘가 해볼 만하다라는 전 결론입니다. 뭐 어쨌거나 1400까지는 뛰어봤고 1600 안 뛰어본 말도 많고 센 말은 없고 그렇다면 직선 탄력에서는 우위를 보일 수 있는 11번 크리스탈 시에라를 놓고 한번 승부를 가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승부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운주투아트가 뭐 인기만데 초반은 빠른데 역시 끝걸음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직전에 단독 선행 나서가지고 압승을 거뒀다면 이번 경주는 단독 선행 나서기는 어려울 거예요 아마. 플라잉 에이스도 있고 뱅뱅뱅뱅도 있고 그래서 단독 선행을 나선다면 뭐 될 가능성도 있죠. 근데 거리는 늘었고요. 뱅뱅뱅을 인정하기에는 물론 직전에 대차로 이기긴 했는데 기록이 조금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대차 이겼는데 1분 14초 8이에요. 얼추 그냥 퉁쳐가지고 1분 15초 대차승. 물론 주로에 따라서 이 기록이 좋은 걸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주행심사 때도 1분 02초 5이기 때문에 나쁜 걸음은 아니고 지울 수 있는 말도 아니에요. 하지만 직전에 최적전개 힘 한 배 잘 된 이후에 한 발 써서 이 정도 기록 애매하죠. 그리고 특히 코인으로 같은 경우는 말이 굉장히 얇아서 이때는 괜찮은 전개였습니다. 직전도 나쁜 전개는 아닌데 얇은 말이기 때문에 한 방이 없더라고요. 제가 직전에 놓고 했던 금화 휴즈 히트 거의 안 팔렸던 말이거든요. 얘한테도 깨졌어요, 결국은. 그래서 코인으로도 과연 이번에 인기마의 가치가 있느냐 모르겠습니다. 제가 놓고 승부하려고 지금 마음먹은 말은 따봉퀸입니다. 얘도 뭐 약점은 있죠. 좀 종잡을 수가 없는 부분이 있고 데뷔 초기에는 뭐 추입인 줄 알았는데 최근에는 앞에 붙여가지고 좀 기복인데 제일 센 편성에서 뛰어왔다는 측면도 있고 직전도 외곽 선행, 안쪽 선행이 아니라 외곽 선행의 불리함은 뭐냐면 선행인데 <laughs> 힘을 쓰면서 선두를 유지해야 된다는 점에서 외곽 선행이 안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차까지 버텼고 또 모닝 플로우란 마필이 지난주 일요일날 11번 게이트 안 좋은 게이트였음에도 불구하고 압승을 거뒀다는 측면에서 따봉퀸의 좀 기대치가 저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6을 넣고 지금 현재로서는 승부할 생각입니다. 따봉퀸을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뭐 이거는 뭐 축을 뭐 인정하셔야 될 경주입니다. 신천 퍼스트죠. 선행 잡고 대차승인데 선입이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이제 뭐 킹파이터란 마필이 최근에 고전하고 있고 뭐 요런 경주군 보면은 뭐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는 빠지기 어려워 보입니다. 제 판단에. 상대마도 그냥 인기만 안 해서 끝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팔릴까요? 그나마 선행 나서면 퀸앤서브인데 이건 말 상태 좀 봐야 될 거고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6번마 신천퍼스트를 축으로 인정하는 경주입니다. 6경주입니다. 이게 까다로운 경주 중에 한 경주인데 액면가를 본다면 메이드 희망에 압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휴양 공백이 있고 보시면 이 마스터 요드한테도 한번 깨져봤어요. 그래서 뭐 강축 느낌은 없죠. 전개상의 이점, 이때처럼 경합을 피해서 안쪽에서 최적 전개 이후에 올라올 가능성, 뭐 기록만 이제 보면은 이제 가능성이 있는데 애매하고, 여기 현재로선 지울 생각인 마필은 마이 멜로디입니다. 선행 나서가지고 이 두 번 무너져가지고 직전에는 발주가 안 돼서 의도적으로 따라간 건지, 아니 초반부터 의도적으로 따라간 건지, 아니면 발주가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따라간 건지 애매해요. 사실 그냥 의도적으로 따라간 느낌도 있는데, 물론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만 마지막 걸음이 섰다. 이번엔 선행 나서가지고 부러질 수도 있고 따라가지고 못 올 수도 있고, 계륵 같은 말입니다. 제 판단에. 로드 투 파티입니다. 기본적으로 약간 끄는 말이에요. 끄는 말인데 이때처럼 앞에서 싸우면 죽을 가능성이 높고, 단독 선행 나선다면 버틸 빵수가 있는데 단독 선행 나서고도 기록이 1분 16초 4다. 훈련은 좋아요. 훈련은 좋은데 기록으로는 못 믿겠다. 미스터 헤더가 W인데 말은 얇다. 제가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말은 다이나믹 위너입니다. 이때 중간 따라간 이후에 튜브로 올라왔죠. 벨로시랩터를 보기에는 얘는 바닥이고 너무 바닥 추입이고, 다이나믹 위너를 직전에 복귀를 해보면 마이 멜로디하고 끝걸음 차이는 별로 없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건 전개에 따라서 마이 멜로디 정도는 이길 수 있다라는 결론이에요, 제 판단에는. 근데 마이 멜로디를 불안하게 보기 때문에 당연히 다이나믹 위너가 W입니다. 까다롭죠, 이게 좀. 안 되는 말은 없고 확고한 촉도 없는. 어쨌거나 이번 경주에 복병을 훈련 때 스타데로보다 낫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상 7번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이나믹 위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경주는 두 마리의 복병이 있는데요. 먼저 인디불패입니다. 직전 선행 나서고도 부러지긴 했는데, 직전은 선행 나섰는데 난데없이 베르다가 코너 돌면서 덮쳐버리는 바람에 선행 지키려면은 계속 앞에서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꽉 났던 그런 말인데, 이번에 선행을 노려볼 수 있는 찬스를 만났습니다. 이거는 사실 앞에서 싸우면 죽는 말이에요. 그래서 위험도가 있지만 앞에 나갈 수 있는 말이 이제 6번이 있고요. 안쪽에 밀크데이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좀 유동적입니다. 좀 유동적인 말이고, 여기에 청마항호, 멀티히트, 버럭 정도까지 있는 것 같은데, 6번 게이트고 그러면 선행 가능성이 가장 높은 말 중에 하나가 인디불패입니다. 그렇다면 앞선 버티기 가능한 말이죠. 고민을 많이 했어요. 6번하고 1번 <laughs> 직전에 항구해준 말인데, 필그림 이 두 마리가 이제 복병인데, 보통 이렇게 구구구 터트린 말이 다음에 들어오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물론 1번 게이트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저도 다시 한번 볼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볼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사실 얘는 짧아요. 짧은 건 맞는데 인디불패가 오랜만에 한번 반등해 볼 수 있는 찬스를 만났다라고 생각되고, 감량 이점이라면 선행 나서준다면 버텨볼 수 있는 마필 인디불패를 복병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모토모토는 사실 직전에 10번이라서 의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의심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빠르고 직전에 엄청난 게 빠른 레이스인데도 버텼기 때문에 인정되는 부분도 사실 있거든요. 저는 이 말은 인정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이번 경주에 변수가 있다면 닥터오스카가 안쪽 2번에서 찔러버릴 가능성이 있고, 여기에 서부 빅스텝도 직전에 늦발을 한 건지 의도적으로 땡긴 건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얘도 굉장히 빠르죠. 모토모토는 단독 선행입니다. 단독 선행. 이때는 압박을 받고도 버텼다라고 합니다만 이땐 1200이죠. 1400. 직전에 단독 선행. 그래서 빠른 말들이 만약에 이게 모토모토가 단독 선행으로 내빼고 선의권이 뭉친다면 4는 버틸 가능성이 반 이상인데 4가 어쨌거나 4가 선행 가능성이 높은데 4가 선행을 놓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앞선 경합으로 흘러간다면 부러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주력이나 축으로는 못 놓는 제 판단이 그렇습니다. 비월이 상대적으로 인기를 끌어주는데 모르겠어요. 솔직히. 센 말 같긴 한데 이때 과다채식 나왔고 직전도 여유승이긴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직선에서 발을 못 바꾸는 말입니다. 그게 변수고 또 거리가 늘었다는 것도 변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경주의 복병은 고블린입니다. 고블린. 원래는 중거리 추임마에 가까웠죠. 1400, 1600 추임마 매번 3착 정도. 그러더니 1800을 계속 썼습니다만 <laughs> 1800 뭐 2분 00초 택도 없는 기록. 그러더니 이때 한번 들어갔고 이때 한번 들어왔습니다. 다 뛴 말이죠. 뭐 다 뛴 말이고 말도 크지 않은데 무너질 가능성이 있는, 앞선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는 조건에 유현명이 기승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볼 때는 복병 같습니다. 근데 훈련이 좋은지 모르겠고 <laughs> 예, 저 관절염이 있어요. 이런 부분이 일단 변수입니다. 그래서 조금 저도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한 마리만 더 말씀드리면 닥터 오스카죠. 뭐. 직전 기수 잘못해가지고 못 왔어요. 이거는. 아예 초반부터 그냥 선행으로 냅다 찔러버릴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따라가도 이제는 어느 정도 가능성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닥터 오스카의 입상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모토모토는 모토모토 인정하시면 그냥 축 놓고 인기마 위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모토모토가 애매하다, 말이 별론 것 같다 그러면 꺾어볼 수도 있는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 굉장히 어려워서 제가 혀가 길어졌는데 5번마 고블린하고 2번마 닥터오스카 일단 두 마리가 관심 마필입니다.
금요일 8개 경주 전체적인 뭐 복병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요일보다 금요일이 편성이 더 까다롭고요. 혼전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월말 경마라서 분명히 저배당보다는 중배당 이상 꾸준히 나올 수 있는 하루로 보고 있습니다. 건승하시는 금요 경마 되시고요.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